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백세로 가는 길 태산입니다. 바람이 좀 쌀쌀하게 붑니다. 저는 오늘 또 계속하여서 높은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 예, 높은 데서 아래를 내려다 보니까 정말 아름답네요. 한 폭의 그림입니다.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이렇게 좋은 절경 가운데서 제가 어, 이 좋은 아름다움을 만끽하고 있다는 것은 이것은 축복 중에 축복이라 믿어집니다. 야, 정말 아름답네요. 예, 보여드릴게요. 정말 아름답습니다. 예, 도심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아름답습니다. 자, 보십시오. 너무 좋죠? 아, 정말 좋네요. 아유, 저 뭐 하늘이, 하늘에 큰 대로가 펼쳐져 가지고 하늘 천국 가는 길인 것 같습니다. 우리도 다 같이 저 넓은 혹은 좁고 구부러지고 움퍽움퍽 하는 것 같은데 저 길에 올라타서 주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다리고 계시는 곳으로 언젠가는 갈 수 있으리라 아마 예고편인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하늘의 구름도 길을 내주고 있고 우리의 마음을 천상으로 어, 옮겨주는 저런 사닥다리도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도심도 아름답고 하늘도 아름답고 저 멀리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이 높은 건물들을 불끈불끈 솟아나 가지고 어, 이렇게 절경을 이루고 있네요. 예, 너무 좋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앞에 뭐 잡목도 있고 저런 잡목들이 지금 싹을 터 봄을 알리고 있습니다. 에, 이곳 캘리포니아 남가주 일대는 어, 지금이 봄이라, 어, 봄의 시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왜냐하면 모든 어, 어, 산천 초목이 에, 싹을 트는 그러한 솟아나는 어, 계절입니다. 왜 그러냐? 우기거든요. 예, 지금 우기를 맞이해 가지고 비가 내리니까 모든 초목들이 이렇게 예, 모두 어, 그 생동감을 갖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어, 추위에 떨던 모든 심신을 이 생동감 넘치는 어, 새로 살아나는 초목들의 힘을 얻어서 불끈불끈 일어나는 한 해의 시작이 되기를 여러분과 제가 함께 기원해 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아침에는요, 제가 생각, 생각나는 것이 있었습니다. 어, 참고 견디는 인내력. 어, 이 인내력이 얼마나 우리 사람에게 필요하는가. 만사에 적용되는 훌륭한 교훈이죠. 참고 견디는 힘을 인내력이라 합니다. 모든 거 그렇습니다. 말하고 싶을 때 참는 거, 어, 또 뱉고 싶을 때 머무는 거, 듣고 싶을 때 듣지 않는 거, 듣기 싫을 때 듣는 거, 먹고 싶지 않을 때 먹는 거, 모든 일거수일투족 우리의 모든 생활은 이 인내력과 함께 있습니다. 특별히 남으로부터, 다른 사람으로부터 내가 도전받았을 때, 마음으로 도전받았을 때, 혹은 말로 어, 어, 침공, 침공, 침탈당했을 때, 어, 나를 다스리는 그 첫 번째가 인내력입니다. 그래서 이 인내력이 이, 필요한 인간의 삶인데, 이게 쉽게 제가 다스리기에 힘들더라고요. 인내력, 어, 남이 나를 화나게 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어, 앞뒤 가리지 않고 나도 화를 내부르는 그러한 참 어, 어이없는 어, 실수지요. 어, 사람은 어, 상대와 나를 잘 구분할 줄 알아야 되는데, 상대와 내가 똑같이 가부른다는 것은 그것은 나를 내가 다스리지 못한다는 결과입니다. 작년 한 해를 돌아보면은 이러한 실수의 연장이 나의 삶이었습니다. 그래서 금년에는 내게 부족한 인내력을 잘 훈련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으로 어, 오늘 아침에 결의를 다짐해 봤습니다. 인내력. 그러면 인내력은 어떻게 해야 제가 다스릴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경험에 의하면은 어, 제 힘으로는 힘이 들었습니다. 제 힘으로는 안 되는 아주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금년 한 해는 내가 인내력을 다스리는, 다스리는데, 훈련하는데 내 힘으로 하지 않고 오직 주님의 힘으로, 주님께 의지해서 주님이 주시는 축복의 성령의 힘으로 제가 제 인내력을 다스려 보기로 결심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성령과 함께하여 주시기만 하면은 저는 지혜의 문이 열리고 인내력이 훈련돼서 어떤 경우도 주님을 생각하면서 참고 견디는 그러한 어, 목표 달성이 이루어질 것 아니냐, 이러한 아주 훌륭한 깨달음을 오늘 아침에 새롭게 했습니다. 그래서 잡초와 같이 살리라 하는 결의도, 나의 모토도 바로 이 인내력 양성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잡초에게는 어떤 어려움과 어떤 시달림과 어떤 핍박도 어, 묵묵히 예, 받기만 하지 예, 대항하지를 못하지요. 않습니다. 그와 같이로 나에게도 잡초와 같은 심정으로 어, 모든 사람들을 우러러보는 어, 그렇게 섬기는 자세를 하면은 나는 주님께서 지혜의 어, 은혜로 어, 틀림없이 인내가 양성돼서 사람다운 사람의 삶을 살아가지 않을까, 이렇게 희망찬 오늘 아침에 반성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여러분, 그렇죠? 인내하여서 어, 상대와 나가 달라지게 하는 것, 나로 하여금 상대가 어, 잠잠해질 수 있도록 어, 내가 어, 인내하는 훈련을 어, 기름으로써 어, 나와 내 이웃이 예, 평안을 유지하리라, 이러한 믿음입니다. 우리 다 함께 에, 이렇게 훌륭한 인내의 정신, 이것을 하나님께로부터 어, 전수받는 그런 은혜의 시간으로 기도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습니다. 그러시면은 틀림없이 어, 모든 것을 가지고 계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의 주님 예수 그리스도님, 바로 그분께서는 나에게 부족한 지혜에 넘치게 하여 주시고 그 지혜를 통해서 저에게 인내의 힘을 길러 주셔가지고 어떤 경우도 납작 엎드리고 위에만 바라보고 섬기는 나의 마음과 자세를 어, 인도해 주시고 교훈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그렇게 해보시겠습니까? 네, 바로 이게 어, 금년 새해의 에, 각오와 어, 희망이 되었으면 합니다. 여러분, 그러한 어, 귀한 생각 가운데서 주 여호와 하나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어, 기원하면서 여러분에게 평화를 빕니다. 내일 또 건강한 모습으로 여러분을 찾아뵈면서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